우리는 업무 편의를 위해서 분산된 여러 자료를 수합해서 하나의 파일로 정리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럴 경우 수작업으로 일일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여 정리한다면 많은 시간이 소요되고 정확성도 떨어질 겁니다. 업무 분장 자료, 담임 자료, 내선번호 자료, 이 자료들을 수합해서 하나의 파일로 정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업무 분장 자료는 부서 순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담임 자료는 담임들의 명단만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내선번호 자료는 내가 필요하지 않은 자료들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세 자료를 참조해서 내가 원하는 자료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만약 수작업으로 작성한다면 매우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좌에서는 자료를 수합하는 매크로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매크로를 접해보지 않으신 분도 오늘 설명을 잘 듣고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 파일은 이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서 안내한 사이트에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먼저 이 수합 시트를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목 부분은 필요한 내용을 자유롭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 B열에는 성명을 반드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비 이 셀부터 성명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이곳에서는 이 성명을 가지고 다른 자료를 참조하기 때문에 이 성명에 동명이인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혹시 동명이인이 있을 경우에는 이 성명 뒤쪽에 번호를 붙여서 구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보면 김쌤매 일, 김쌤매 이 이런 식으로 성명을 다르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이 파일에 시트를 추가하고 여러 자료를 복사하여 붙여넣어 보겠습니다. 이 시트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새 시트를 하나 추가하고 업무 분장 파일을 복사하여 붙여넣어 보겠습니다. 이 시트명을 업무 분장으로 수정해 보겠습니다. 업무 분장이 작성된 파일을 열고 필요한 부분을 블럭을 씌운 후에 컨트롤 C에서 복사합니다. 컨트롤 C, 다시 작업하는 파일로 와서 에이 일 셀을 클릭하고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V, 이곳에서 반드시 B열에 성명이 입력되어야 됩니다. 또 첫 번째 성명이 B셀부터 입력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A열에는 자료가 입력되어 있지 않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시 시트 추가 버튼을 클릭해서 시트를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클릭, 시트의 이름을 담임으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러면 담임 파일에서 이 담임들의 명단을 복사해서 이곳에 한번 붙여넣어 보겠습니다. 이 담임 명단은 아래 한글로 작성되어 있는데요. 필요한 부분을 블럭을 씌워서 복사해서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블록을 씌우시고 컨트롤 C에서 복사합니다. 컨트롤 C. 다시 작업하는 엑셀 파일로 와서 지 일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컨트롤 V. 지금 이 내용을 보면은 담임명과 과목명이 같이 입력되어 있습니다. 또 가로로 입력되어 있는데요. 우리는 지금 이 성명을 세로로 입력해야 되겠습니다. 이 가로로 입력되어 있는 내용을 복사해서 세로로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이 황육순에서부터 블록을 씌우시고 컨트롤 C에서 복사합니다. 컨트롤 C. 성명은 B열에 입력을 합니다. 또 B셀부터 성명을 입력합니다. B셀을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행과 열을 바꿉니다. 이곳을 체크하시고 값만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값 확인. 다음에 이 학년 담임 선생님들 복사해서 붙여넣어 보겠습니다. 블록 씌우시고 컨트롤 C, 다시 비 십오 셀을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행렬 바꿈 체크하시고 값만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확인. 다시 삼 학년 담임 블록을 씌워서 복사하시고 컨트롤 C, 비 이십팔 셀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선택하여 붙여넣기. 역시 행렬 바꿈 선택하시고 붙여넣기에서 값을 선택하고 확인. 이제는 반을 입력해야 되겠습니다. C셀 클릭하시고 백일 반 엔터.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동 채우기를 합니다. 일 학년 십삼 반까지. 다음에 이 학년 일 반 이공일 엔터. 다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자동 채우기를 합니다. 다시 삼 학년 일 반 삼공일 엔터. 다시 자동 채우기를 이용해서 삼 학년 반을 완성합니다. 그러면 담임명과 학급명이 입력되었습니다. 다시 시트를 추가하고 내선 번호를 복사해서 붙여넣어 보겠습니다. 클릭, 시트명을 내선 번호로 변경해 보겠습니다. 내선 번호가 정리되어 있는 파일을 열겠습니다. 내선 번호 역시 아래 한글로 작성되어 있는데요. 성명과 내선 번호만 필요합니다. 성명과 내선 번호만 복사해서 붙여넣어 보겠습니다. 컨트롤 C, 성명을 B셀에서부터 입력해야 됩니다. B셀 클릭하시고 컨트롤 V, 다시 내선번호 파일로 와서 성명과 내선번호만 복사합니다.
컨트롤 C, 다시 엑셀 파일로 와서 비 오십일 셀 클릭하고 컨트롤 V. 그러면 참조할 파일들을 모두 새 시트에 복사하여 붙여넣기 하였습니다. Alt키와 에프 십일 키를 동시에 눌러 브이비 편집창을 열고 작성된 매크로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Alt 에프 십일. 그러면 다음과 같은 브이비 편집창이 열립니다. 만약에 이 우측에 있는 내용이 보이지 않으면 이 모듈에서 모듈 이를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 매크로를 잘 모르는 분들을 위주로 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분께서는 nSheet는 이, 이 부분과 이 부분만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프로젝트 탐색기를 이 닫기 버튼을 클릭해서 닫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nSheet는 이는 이 두 번째 시트를 참조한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시트 업무 분장 시트인데요. 이 시트에 있는 내용을 참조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이곳은 입력할 시트의 셀입니다. 이곳은 참조할 시트의 셀입니다. 이 부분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시트의 C열, 첫 번째 시트 수합 시트인데요. 이 수합 시트의 C열, 부서명을 입력할 건데요. 이 C열은 nSheet, 이쪽에서는 두 번째 시트를 참조한다고 했습니다. 이 두 번째 시트의 C열을 참조할 것입니다. 두 번째 시트 한번 가볼까요? 두 번째 시트의 C열, 이곳에 부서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이 부서 내용을 참조할 것이라는 겁니다. 다시 수합 시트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시트의 D열 담당인데요. 이 담당은 두 번째 시트의 D열의 자료를 참조할 것입니다. 두 번째 시트의 D열에 가보면 담당 자료가 입력되어 있습니다. 다시 첫 번째 시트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시트의 E열은 두 번째 시트의 E열을 참조할 겁니다. 첫 번째 시트의 E열에는 과목을 입력할 건데요. 두 번째 시트의 E열에 가보면 과목이 입력되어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두 번째 시트의 자료를 참조해서 첫 번째 시트를 완성할 건데요. 참조할 때 성명을 가지고 참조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명이 모두 달라야 됩니다. 동명이인이 있을 경우에는 성명 뒤에 번호를 붙여서 구분해 주라고 했지요. 동명이인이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첫 번째 시트 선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트 수합 시트 선택하겠습니다. 이곳과 이곳의 내용을 수정했으면 이 매크로 안쪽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시고 이 위쪽에 보시면 매크로 실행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 그러면 부서명, 담당, 과목명들을 이렇게 입력해 줍니다. 그러면 이 수합 시트에서 담임 반을 한번 입력해 볼까요? 담임은 세 번째 시트에 지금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삼으로 수정해 줍니다. 삼.
다음에 이 첫 번째 시트에서 담임을 입력할 것이기 때문에 F열이죠. 이 C를 F로 고쳐줍니다. F. 다음에 이 세 번째 시트, 담임 시트로 가보면 반은 C열에 입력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C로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번째 시트에서는 반만 참조해 올 것이기 때문에 이 명령문과 이 명령문은 필요가 없습니다. 이 두 명령문은 삭제를 하셔도 좋고 주석 처리하시면 됩니다. 주석 처리는 이 위에와 같이 apostrophe, 작은 따옴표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명령문 맨 앞을 클릭하시고 작은 따옴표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자, 이 부분도 작은 따옴표 붙여주겠습니다. 혹시 나중에 또 사용할 경우에는 작은 따옴표를 삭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수합 시트 선택하겠습니다. 클릭. 이 매크로 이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 매크로 안 아무 곳이나 클릭하시고 위쪽에 있는 매크로 실행 버튼 클릭합니다. 클릭. 그러면 담임 반들을 입력해 주었습니다. 다음은 이 내선 번호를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이 내선 번호는 네 번째 시트를 참조하면 되죠. 이 부분을 사로 변경해 줍니다. 사. 다음에 이 내선 번호는 G열에 입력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시트에 G열, F를 G로 고쳐주면 되겠죠. G. 다음에 네 번째 시트에 가보면 내선 번호는 C열에 입력되어 있습니다. 이곳을 C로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매크로 안쪽에 아무 곳이나 클릭을 하시고 매크로 실행 버튼을 클릭합니다. 클릭. 첫 번째 수합 시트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내선 번호가 다음과 같이 입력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이 매크로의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수정해서 다른 파일의 내용을 참조해서 내가 작성하고자 하는 파일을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자료 수합이 완료되었으면 필요 없는 시트는 삭제하면 되겠습니다. 업무 분장 시트를 클릭하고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내선 번호 시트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개의 시트가 선택되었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삭제를 클릭합니다. 클릭. 영구적으로 삭제됩니다. 계속 하시겠습니까? 삭제. 그러면 필요 없는 시트들은 삭제가 되었습니다. 파일 정리가 마무리되었으면 이제는 이 파일을 저장해야 할 텐데요. 이 파일을 저장할 때 매크로까지 포함해서 저장할 경우에는 확장자가 엑스엘에스엠인 파일로 저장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한번 저장해 보겠습니다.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 저장할 폴더를 선택합니다. 지금은 파일 형식이 엑스엘에스엠인데요. 파일 형식이 엑스엘에스엠이 아닌 경우에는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엑셀 매크로 사용 통합 문서 엑스엘에스엠을 선택합니다. 다음에 파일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저장. 지금까지 자료를 수합하는 매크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파일을 유용하게 사용하시길 바라며 다음 강좌에서 뵙겠습니다.